사장님이 좀 너무 섣부르신 것 같아가지고 정확하게 생각하신 게 맞는지.
그럼 뭐,
아니, 원래 저랑 그때 얘기할 때는 십사 톤으로 할지도 아직 정확히 못 정했다고 하셨잖아요. 오 톤으로 할지도.
근데, 아,
오 톤으로 할지 십사 톤으로 할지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걸로
네, 안녕하십니까. 직트럭 앵효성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평택 항쪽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엑시언트 차량, 이 차량은 십사 년식이고요. 십칠 톤으로 등톤이 되어 있는 원쓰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지금 손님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나와 있고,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어, 십사 년식이면 지금 구 년 정도 됐는데 키로수가 삼십육만 칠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차주분께서는 이제 차량을 좀 처분하시고 앞으로는 좀 이제 작은 차 일 톤, 일 톤, 일 점 이 톤으로 변경을 하셔가지고 운행을 하고 싶다 하셔서 오늘 뭐 계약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차량 상태를 쭉 봤을 때 연식 대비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왜 좋냐 했더니 물론 뭐 관리를 잘 하신 것도 있겠지만 이 차량이 오 년 전에 중고로 차주분께서 구매를 하셨고, 구매를 하실 때에는 카고 차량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구매할 때 이제 매매 상사에서 윙바디를 올려서 차주분께 판매를 했다고 해요. 제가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쭉 봤는데 차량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가 지금 실키로수가 삼십육만이에요. 삼십육만. 벌써 구 년이나 된 차량인데, 지금 이분은 단거리를 뛰시는 분인데, 근데 소리도 지금 많이 부드럽고 변속할 때도 튀는 현상이나 이런 것도 따로 없고 부드럽고 되게. 그리고 십사 년식에 이제 오토 차량으로 되어 있고요. 무시동 에어컨도 달려 있고 무시동 히터는 여기 있습니다. 윙은 오 년 전에 올렸대요. 이분도 중고로 구매했는데 매매 상사에서 카고로 있던 차량을 윙으로 올려서 판매를 한 거래요. 그때 구매할 때는 십육만 대. 저분은 얘기 들어보면은 장거리는 거의 안 가세요. 멀어도 대전 정도까지만? 경기도 이남만 왔다 갔다 하신다 하시니까 키로수가 생각보다 짧긴 하죠.
어, 이거 저기 오늘 이전해서 가져갈 수 있게끔.
오늘 이전이 바로 안 돼요. 운수남바라서 운수회사에서 이전 서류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못해도 시간이 최소 삼, 사 일 정도는 무조건 걸릴 거예요.
예,
운수남바라는 거는 이 차주분이 또 운수회사랑 위수탁 계약이라는 걸 맺었기 때문에 그 계약을 또 해지도 해야 되고, 사장님도 번호판을 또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래야 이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번호판을 먼저 구하시는 게 낫죠.
자가용, 자, 자가용으로 이전하면 되잖아요. 아, 이전, 이전, 예, 예.
자가용으로 이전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어차피 운수남바를 달 거면 운수남바로 갈 때 사 퍼센트인데 자가용 오 퍼센트예요.
예, 우승합니다. 예, 예.
근데 금액이 높으면 일 퍼센트 차이가 좀 높죠, 사장님 생각보다. 그거를 좀 아끼시려면은 그게 못해도 몇십만 원 차이 날 텐데 그래도.
이전비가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자가용으로 굳이 내릴 필요가 없어요. 사장님께서 운수남발 다실 거면 차량이 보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계약을 하시고, 계약을 한 상태에서 운수남발 이제 구해야겠죠.
예.
사장님이 구하시든 제가 구해드리든.
예.
그 다음에 구해졌을 때 상대방 측 운수회사를 얘기해서 이전 서류 준비한 다음에 사장님 운수회사로 보낼 때 그때 잔금 치르고 차장이랑 같이 이제 인도를 해가는 걸로 가야죠. 그러니까 지금 방법은 그렇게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자가용을 굳이 일부러 내릴 이유가 없잖아요, 사장님께서. 뭐 어떤 이유 때문에 내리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 차측 남반은 차측 차측 구하고.
아, 남반 차층 구하고.
예, 예.
그러면 뭐 자가용 내려온 건 상관없습니다.
저,
그러면은 운수회사에서, 여기 운수회사에서 서류 준비하고 자가용으로 내리시는 걸로 보시면 그 다음에 자가용 갖고 있다가 넘버 구해서 내일이 설, 설이니까 설 지나고 다음 주부터 서류를 준비해야겠죠.
예, 넘버 구하고.
그럼 빨라야 다음 주 한 뭐 수목금 정도 봐야 되는데, 그럼 뭐 차량 보시고 계약을 하실 건지를 판단하셔가지고 계약을 할 거면 오늘 계약을 하고 다음 주에 잔금 치르고 차량 인도해 가는 걸로 하시면 돼요.
예. 저 엔진 미션 이상 없, 없죠?
제가 지금 확인했을 때는 따로 미션에도 뭐 튀는 현상 없고 엔진 소리도 되게 조용하고.
아, 따로.
근데 중요한 건 사장님, 차량을 보실 때 세세하게 다 확인을 하셔야죠. 저한테 이거 무조건 보장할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그렇게 백 퍼센트 정답은 없죠. 이게 벌써 구 년 된 차인데 한번 우리가 탑도 들어보고 누유 여부도 확인해보고 그러면서까지 판단을 해본 다음에 가는 거죠, 사장님. 저희가 기능적으로 세세하게 알 수는 없어요. 이걸 까보지 않는 이상은. 지금 상태에서 양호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미션도 양호한 것 같고요. 얘기해서 탑을 들어봐서 그 누유 여부는 확인해보는 게 좋으니까 사장님.
예.
일단 그거까지 한번 한번 확인해볼게요.
주시려고?
예, 예. 탑 실린더 헤드 여기 지금 엔진 상부도 봐도 이상 없고요.
예.
이 앞쪽도 봐도 누유 따로 없고요. 근데 차량 상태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양호한 것 같아요. 그 이따가 시동 끄고 엔진오일도 한번 체크해봐, 해봐드리면 될 것 같고, 사고 이력도 따로 없어요.
예.
어디 용접했던 흔적도 따로 없어 보이고요. 부속들을 뭐 교체한 흔적도 보이진 않고요. 보통 이런 쇼바 같은 것들도 상태가 안 좋으면 많이 샀거든요.
예.
얘도 정상적으로 이상 없고, 판스프링 또 혹시 깨지거나 크랙 간 것도 따로 없고요.
예. 예.
보통 wing body는 기둥, 저 메, 그러니까 wing body main frame 거기에 크랙이 많이 가요.
예. 예. 예.
즉 크랙 간 것도 따로 보이진 않고요. 사장님이 좀 너무 섣부르신 것 같아가지고 정확하게 생각하신 게 맞는지.
그럼 뭐,
아니, 원래 저랑 그때 얘기할 때는 십사 톤으로 할지도 아직 정확히 못 정했다고 하셨잖아요. 오 톤으로 할지도.
근데, 아, 그거는 너무 키로수가 너무 그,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차를 말씀드린 게 아니고 오 톤으로 할지 십사 톤으로 할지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걸로 할게요, 이거.
사장님 이걸로 계약해드려요?
예. 지금 뭐 언제,
잔금은 다음 주 중으로 최대한 치르는 거 마무리 지어볼게요.
이전은 언제, 언제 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전은 제가 봤을 때 다음 주 금요일 정도? 왜냐면 추석 지나고 추석이 화요일날 끝나니까 수, 목, 금 중에 웬만하면 끝낼 수 있도록 맞춰볼 건데, 혹시 늦어지면 다음 주 좀 넘어갈 수도 있다.
예. 예. 예, 그럼 그때 차 가져가고, 이전하고, 차 가져가고 할 거니까.
그때 이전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
나 그...
오늘은 계약만 할게요. 계약만 하면 돼.
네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사장님, 일단 만약에 계약을 하게 되면 어차피 운수남바니까 운수회사랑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음 주 어차피 뭐 목금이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계약을 하고 그러면 운수회사랑 얘기를 하는 걸로 하시죠. 언제까지 우리가 준비할지 모르시니까.